드디어 확정됐습니다. 내년부터는 매달 십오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안녕하세요. 십오 년 동안 어르신 복지 현장에서 상담해온 복지 상담사 이소연 소장입니다. 지금 기초연금 받으시는 어르신들도 국민연금을 타고 계신 분들도 그대로 매달 십오만 원씩을 더 받게 됩니다. 소득이 없어도 재산이 많아도 상관없습니다. 해당 지역에 거주하시기만 해도 누구나 받을 수 있는 돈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일 인당 매달 십오만 원씩 챙기실 수 있게 됩니다. 시작 전에 구독 버튼 눌러두시면 앞으로도 돈 되는 정보와 혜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분들께 정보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은퇴자 김 선생님 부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두 분은 평생 일하시고 국민연금을 받으면서 생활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은퇴 후에도 줄어들지 않는 생활비와 복잡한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농촌으로 내려가 조용히 텃밭을 가꾸며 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자주 하곤 했습니다. 자식들도 이미 독립해 부부만 생활하고 있으니 이주 자체는 자유로운 편이었습니다. 문제는 생활비였습니다. 농촌이라고 해서 무조건 돈이 적게 드는 건 아니었습니다. 병원까지 거리가 멀어 교통비가 더 들 수 있고 진료비 부담도 커질 수 있습니다. 또 장을 보거나 생필품을 구입하려면 차를 몰고 멀리 나가야 하니 생활비가 의외로 더 들어갈 수 있다는 걱정이 컸던 겁니다. 그런데 최근 발표된 새로운 소식이 두 분의 마음을 바꿔놓았습니다. 만약 지정된 농어촌 지역으로 이사해 거주하기만 하면 지금 받는 국민연금에 더해 남편도 십오만 원, 아내도 십오만 원 합쳐서 매달 삼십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미 국민연금으로 기본 생활을 유지하고 있는데 거기에 한 달에 삼십만 원이 더해진다고 하면 얼마나 마음이 든든하겠습니까? 김 선생님 부부는 이제 이 정도라면 농촌으로 내려가도 생활비 부담 없이 살 수 있겠다며 진지하게 이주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김 선생님 부부를 비롯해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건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정말 아무 조건 없는 지원금, 그러니까 정식으로 매달 지급되는 농어촌 기본소득이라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건가 하는 점이죠. 괜히 이주를 결심해놓고 나중에 또 까다로운 심사나 서류 절차가 있는 건 아닌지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에 확정된 건 바로 농어촌 기본소득 제도입니다. 이름 그대로 복잡한 조건을 따지지 않고 그 지역에 거주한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지급되는 소득이에요. 따로 서류를 준비할 필요도 없고 재산이나 소득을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만약 김 선생님 부부가 지정된 농어촌 지역으로 이주해서 주민등록만 옮겨놓으면 그날부터 그 지역 주민으로 인정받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자동으로 매달 십오만 원씩 지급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동안 기초연금이나 각종 복지 혜택을 받으려면 서류 챙기고 심사받고 몇 달씩 기다려야 하는 경우가 많았죠. 그런데 이번 제도는 다릅니다. 그 지역에서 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조건이기 때문에 생활비 걱정이 많은 은퇴자나 노인분들에게는 훨씬 간단하고 확실한 지원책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단순하면서도 실질적인 제도가 등장했다는 사실이 많은 분들에게 이참에 농촌으로 내려가도 되겠다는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시죠? 많은 분들이 우리 동네도 되는 건가? 내가 사는 곳도 포함될까? 하고 물어보십니다. 정부가 발표한 내용을 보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우선 시범사업으로 진행됩니다. 전국에서 바로 주는 게 아니라 인구 감소 지역 가운데 여섯 개 군을 공모를 통해 선정해서 먼저 시행하는 겁니다. 인구 감소 지역이란 청년들은 떠나고 노인 인구가 늘어나면서 출산율이 낮아지고 결국 마을 전체가 빠르게 줄어드는 지역을 말합니다. 실제로 일본은 이런 과정을 방치하다가 지방 마을이 통째로 사라진 사례가 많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일부 군 지역은 소멸 위험 지수가 가장 높은 단계까지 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정부가 이대로 두면 안 된다. 지금부터라도 지원을 해서 사람들이 떠나지 않게 막아야 한다는 판단을 내린 겁니다. 아직 구체적으로 어느 지역이 될지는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경남 남해군, 전북 무주군처럼 소멸위기 대응에 적극적인 지자체들이 유력 후보로 언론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내년에 발표될 공모 결과에 따라 최종 여섯 개 군이 정해지고 그 지역 주민들은 별다른 신청 없이 바로 매달 십오만 원씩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내가 사는 곳이 혹시 인구 감소 지역에 해당되나 하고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 해당된다면 시범사업 지역으로 선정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으니까요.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동안 일부 지역에서는 농민수당이 시행돼서 농업에 종사하는 분들만 혜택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확정된 농어촌 기본소득은 농민이 아니어도 그 지역에 거주하는 모든 주민이 똑같이 받는 제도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차이입니다. 단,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십오만 원은 현금이 아니라 지역화폐 형태로 지급됩니다. 즉, 은행에 입금돼서 저축할 수 있는 돈은 아니지만 지역 내 마트, 병원, 난방비, 교통비 등 생활비에 현금처럼 바로 쓸 수 있는 혜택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매달 십오만 원이 실제 생활에 어떤 도움이 될까요? 농촌에서는 한 달 기름값이나 난방비, 건강보험료 일부를 충당하는 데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생필품이나 생활가전 교체처럼 꼭 필요한 지출에도 바로 연결됩니다. 도시에서는 교통비나 외식비로 쉽게 쓰일 수 있는 금액이지만 농촌에서는 이 십오만 원이 생활비의 숨통을 틔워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즉, 이번 제도는 단순한 지원이 아니라 그 지역에서 살아가는 주민 모두에게 생활의 안전망을 더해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이거 한 번만 주는 거냐, 아니면 계속 나오는 거냐? 하는 부분입니다. 정부 발표를 보면 이번 농어촌 기본소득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 년 동안 시범사업으로 먼저 시행됩니다. 이천이십육 년과 이천이십칠 년 이 두 해 동안은 해당 지역 주민이라면 매달 십오만 원씩 꼬박꼬박 받는 게 확정된 겁니다. 왜 이 년 한정으로 정했을까요? 바로 이 제도가 실제로 농촌 생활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지역 경제가 얼마나 살아나는지를 먼저 실험해 보려는 겁니다. 정부도 무조건 계속 주겠다고 하기보다는 먼저 효과를 확인하고 성과를 보면서 점차 확대하거나 제도화하겠다는 계획을 세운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평생 계속 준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만약 이 년 동안 주민들의 만족도가 높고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난다면 이후에는 더 많은 지역으로 확대되거나 제도 자체가 장기적으로 정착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따라서 시청자분들이 기억하셔야 할 건 당장은 이천이십육 년과 이천이십칠 년 이 년 동안 확실히 지급이 보장된다는 사실이고 이후 확대 여부는 정책 성과와 예산에 달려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은 소득이 없어도 재산이 많아도 상관없이 해당 지역에 거주하기만 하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 년간 매달 십오만 원씩 지역화폐로 지급되는 제도입니다. 처음에는 인구 감소지역 여섯 개 군에서 시범적으로 시작하고 이후에는 성과에 따라 확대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정부가 예산에 반영해 공식적으로 발표한 확정된 내용입니다. 따라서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잘 기억해 두셨다가 해당 지역에 거주하시거나 이주를 고민하신다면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지역이 선정될지는 곧 공모를 통해 확정될 예정인데요. 발표가 나는 대로 이 채널에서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두셔야 놓치지 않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댓글로는 오늘 영상 내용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겨주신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도 큰 힘이 되고 다른 분들에게도 소중한 정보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변에 농촌이나 어촌에 계신 분들, 이 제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가까운 가족, 친구, 이웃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셔서 혜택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